예수 안에서 행하라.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바울은 제자 에바브로를 통해 골로새 교회 안에 이단과 거짓된 가르침으로 교회의 분열을 조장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바울은 투옥 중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이단 세력으로부터 성도들을 지키고 올바른 믿음을 지키도록 격려하기 위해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보냈습니다. 이 편지에서 바울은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행하라고 권면합니다. 예수 안에서 행하는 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것들을 따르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라 사는 삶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신앙의 터전이십니다. 터전에 뿌리를 내린 나무가 잘 자랄 수 있고 좋은 열매도 맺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신앙의 터전인 예수님 안에 뿌리를 박고 세움을 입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굳게 뿌리 박힌 신앙을 가질 때 세상의 거짓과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인플루언서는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라는 뜻의 신조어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이 인플루언서들의 생각이나 행동, 생활 방식 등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 크리스천들이 영향을 받고 따라야 할 인플루언서는 오직 예수님뿐입니다.